네, 안녕하십니까. 학군과 교육의 심정섭입니다. 스카이캐슬 시리즈를 <laughs> 계속하고 있는데요. 어, 이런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이 스카이캐슬에는 어떤 아이들, 어떤 부모들이 사나요? 라고 하는 질문인데요. 어, 우리나라에서의 지금 아까 학군은 어떻게 보면 그 한 뭐라고 그럴까요? 자산 한 십, 십억에서 이십억 사이에 있으면서 본인이 전문가나 전문직이라든지 아니면 대기업 종사자라든지 뭐 이렇게 해서 성공했던, 본인이 공부해서 성공 경험이 있던 분들이 이제 많이 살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전문직의 대표는 이과에서는 의사고 문과에서는 법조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실제 명문학군도 사실 결국은 그렇게 이제 이렇게 결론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느 지역에 의사 선생님이 제일 많이 사는 동네가 어디냐, 그 다음에 판검사들이 제일 많이 사는 동네가 어디냐, 여기가 사실 명문학군으로 결국은 귀결이 돼요. 이게 어, 어, 예를 들어서 사실 의사 선생님들이 밤, 의사 선생님 많이 서울 같은 경우 반포에 많이 살고요, 대치동에 많이 살고, 강북에는 광장동에 많이 살거든요. 근데 또 그런 지역들이 뭐 입지적으로 약간 겹쳐 있는 게, 반포에 또 병원이 있잖아요. 성모병원이 있고, 그다음에 대치동에도 옆에 그 강남 세브란스 병원이 큰 병원이 있죠. 그다음에 우리 잠실 쪽에 우리 아산병원이 있고, 뭐 이렇게 지금 이제 큰 병원들이 사실 있잖아요. 근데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우리 의사 선생님들은 좀 멀리 살면 안 된대요. 그 대형 병원에. 왜 그러면 긴급 콜을 많이 받고 뭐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뭐 지금 여기 학군 좋은 데 살다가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중계동에 지금 살다가 강남에 있는데 이렇게 좀 이동하기가 사실 쉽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결과가 있는데, 결국은 지금 뭐 송도만 해도 인천 의사 선생님들의 반은 지금 송도에 와서 살고 있다, 뭐 그런 얘기들이 사실 있고요. 대전 같은 경우는 둔산동에 그런 뭐 판검사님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어 이 지금 의사 선생님들이 많이 모여 산다고 그러죠. 그래서 사실 이제 판검사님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지방 그 뭐 지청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발령을 그쪽으로 많이 받게 되고, 그래서 그분들이 발령 받아서 사는 동네가 사실은 대부분이 이게 명문 학군이 돼요. 그래서 이런 현상들이 이게 사실 이제 판검사뿐만 아니라 이제 세종신도시가 이제 뜨는 이유 중에 하나도 세종신도시에 공무원 고위공직자들이 아니라 공무원 가정들이 많으니까 충청권에서 좀 공부 좀 한다 그러면 그런 공무원 자녀들하고 우리 애들하고 좀 이렇게 공무원 자녀들 나름대로 또 열심히 공부시키려고 그러고 또 교육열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에서 같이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사실 심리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게 우리나라 현실적으로 지금 명문학군은 의사와 판검사들이 많이 사는 동네가 지금 명문학군이 되고 있습니다. 부산은 뭐 해운대가 그렇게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광주, 뭐 대구도 사실은 수성학군이 그렇게 되는 거고, 광주의 봉선학군이 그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지금 다는 그런 현실들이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치동에서 제가 한 이십 년 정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저도 제 인생을 돌이켜 보니까 거의 진짜 이십여 년은 제가 시골에서 어렸을 때 자랐는데 자라고 대학 졸업하고 난 이후에 아이엠에프를 겪고 그렇게 해서 우여곡절 끝에 학원계에 오게 되고 뭐 이렇게 되면서 거의 이십여 년을 대치동에서 거의 좀 보냈더라고요. 그 뭐, 그 대치동에서 전세로 또 올해도 살기도 했고 뭐 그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대치동은 도대체 어떤 사람들이 모이나 이런 그 관심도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강남에서 서울대 많이 가는 진짜 이유에서도 좀 썼는데, 대치동에서도 교육적 성과를 내는 분들은 나름대로 아이들하고 좀 소통이 잘 되는 분들이에요. 제가 이제 입시 지도를 하거나 원서를 써주거나 그럴 때도 뭔가 보면 공부 잘하는 애들이 지금 약간 스카이캐슬처럼 막 이렇게 각박하고 애들을 막 일 등만 하려고 이러면은 사실 쉽지가 않아요. 현실적으로는 그런 애들이 아, 얼마나 될까요? 한 진짜 그렇게 약간 사이코패스처럼 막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하는 애들 한 십 퍼센트고 대부분의 우승, 우등생들이 나름대로 무난하고 성격도 좋고 그런 애들이 많아요. 사실은. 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또 우리나라에서는 공부가 거의 자존감을 결정해주기 때문에 선생님들한테 칭찬받고 친구들한테 인정받고 막 그러는데 누가 막 그렇게 성격이 막 못돼지고 막 그렇게 되겠어요? 이게 현실적으로는 좀 이렇게 공부 <laughs> 잘하는 아이들이 성격 좋은 애들도 사실 조금 많다. 그 진짜 이게 사이코패스 같은 애들은 그렇게 사실은 많지는 않다라고 또 볼 수 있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치동에서도 오히려 막 각박하게 막 애를 막 푸시하고 힘들게 하고 그러는 아이들은 뭔가 실적이 안 나요. 막 이렇게 많은 인풋을 주지만 아웃풋이 좀 없고 결국은 실패하게 되고 대치동에 와서 뭐 본인들이 원했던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그런 경우도 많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썼던 칼럼이 대치동에서 실패한 부모들은 조용하다 라고 하는 그런 칼럼을 한번 쓴 적이 있고, 그게 굉장히 유명해져서 강남에서 서울대 많이 가는 진짜 이유 그 책이 나오게 된 이유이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다들 이게 정말 아이들의 교육에 대한 관심과 열정으로 대치동에 이제 불나방처럼 다 들어오지만 대치동에서 다 성공하고 나가는 건 아니거든요. 성공이라고 하는 게 결국 또 뭐겠습니까? 이게 본인 인서울 아니면 명문대 뭐 그렇게 하는 건데, 공부 그릇이 된 애들이 와서 그나마 성과를 낼 수 있는 거죠. 공부 그릇이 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대치동에 와서 앉아 있는다고 무조건 성과가 나타나는 거 아니고, 대치동에 잘 가르쳐줘서 아니면 뭐 강남에 있는 학교들이 잘 가르쳐줘서 사실은 성과가 나는 게 아니라는 입시 현실도 좀 냉정하게 생각하셔서 우리 가정 형편, 우리 아이의 어떤 진로 적성, 그다음에 또 아이의 공부 성향 이런 것들을 보셔가지고 대치동에 들어오는 게 과연 지금 합당한지 그런 좀 냉정한, 뭐 대치동뿐만 아니라 목동이라든지 분당이라든지 이런 좀 옮기려고 하는 명문학군에 가는 게 우리 가정에 좀 맞는 어떤 선택지인지를 좀 냉정하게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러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